자, 25강은 다각형의 외각의 크기의 합이야. 자, 전 시간에 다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을 했었어. 내각의 크기의 합. 얘는 180도 곱하기 n-2다 라고 해서 배웠죠. 그쵸? 이번 시간에는 외각의 크기의 합을 할 거예요. 1번. 다각형의 외각의 크기의 합. 자, 얘는 자, 첫 번째 삼각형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선생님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가 내각이죠? 요 세 개 내각이 있어요. A, B, C. 자, 선생님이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서 외각을 표시했고요. 연장선을 그어가지고, 그죠? 외각을 표시하고요. 연장선을 그어가지고 요렇게 외각을 표시해도 되고, 요렇게 연장선을 그어서 요렇게 외각을 표시해도 되겠죠. 그러면 요 외각이 몇 개 있냐면 3개 있어요. 그러면 내각 더하기 외각을 한 게 180도라고 했죠, 선생님이. 이 180도가 3개 있는데 요 안에 있는 각을 합하면 180도가 몇 개 있어요? 한 개 있죠. 그래서 빼주면 요 외각의 크기가 나오겠죠. 맞아요? 그러면은 540도에서 180도를 빼줬더니 얼마가 나왔냐면 360도가 나왔어요. 됐죠? 그 다음에 사각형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아, 사각형은 이렇게 생겼는데, 그죠? 선생님, 직사각형을 그릴 수도 있고, 다른 사각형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다른 사각형 한번 그려볼게요. 사각형이잖아요. 그죠? 여기 사각형이 있는데, 요게 내각이죠. 그죠? 자, 선생님이 이렇게 외각을 표시해가지고, 이렇게, 요렇게, 뭐, 요렇게 표시해가지고, 여기 외각, 여기 외각, 여기 외각, 여기 외각을 그렸어요. 그러면 내각 더하기 외각한 180도가 몇 개 있냐면 4개가 있죠. 그죠? 아, 180도가 4개 있어요. 여기서 요 안에 있는 요 내각 4개를 빼주면 되죠. 그러면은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 곱하기 2여가지고 360도였죠. 그죠? 그러면은 720도 빼기 360도니까 얘는 360도가 되겠죠. 360도 똑같네. 그죠? 자, 오각형. 마지막으로 선생님 오각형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오각형. 자, 오각형을 해봤더니 여기가 이제 내각이 5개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외곽을 연장선을 딱 그리고 연장선 그리고 연장선 그리고 연장선 그리고 연장선 그리면 외곽이 또 5개가 이렇게 생기겠죠. 그러면은 아, 여기 180도 요 내각과 외곽의 합이 몇 개 있냐면 5개 생겨요. 그리고 얘는 내각의 크기 합이 하나, 둘, 셋. 선생님 이렇게 나눠가지고 대각선 나눠가지고 아, 180도가 3개 생기죠. 그죠? n-2니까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900, 그죠? 또 빼기 540도. 역시 360도가 나와요. 아, 늘 일정하게 360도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선생님 지금 어떻게 했냐면요. 외곽의 크기의 합은요. 합은 180도, 이게 N각형일 때, N각형일 때 180도가 N개 생기죠. 왜냐하면 요 내각 더하기 외각 했으니까요. 얘는 내각 더하기 외각 한 개 N개 생기죠. 여기서 빼기, 빼기 뭐가 생겨요? 내각의 크기의 합, 내각의 크기의 합을 빼주면 되죠. 이 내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 곱하기 n-2가 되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180n 빼기 180n-2니까 전개하면 180n 한 번, 두 번 하면 마이너스 180n 플러스 360 없어져요. 따라서 외곽의 크기 합은 360도가 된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아, 요런 결론이 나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되는지도 알아둬야겠죠? 자, 따라서 이제 결론할게요. 내각의 크기 합은 다각형 외곽의 크기 합은 항상, 항상 360도이다. 아주 중요하죠? 360도이다. 여기까지 필기하겠습니다. 필기 시작. 필기 마무리하십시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외각의 크기의 합은 늘 360도라고 했고요. 여기 외각이 x, 90도, 50도, x 플러스 10도 플러스 60도가 360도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2x 더하기 210도는 360도, 2x는 150도, x는 75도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자, 2번도 같은 형태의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연결해서 여기 외각의 크기를 구해줘야죠. 왜냐면요, 내각의 크기는 더 숫자가 크니까 360도가 작잖아요. 그러니까 외각으로 푸는 게 좋아요. 이런 문제는. 물론 내각으로 풀어도 되지만, 그죠? 여기 60도고요. 여기는 65도가 되죠. 맞죠? 그러면은 x 플러스 60도 플러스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55도 빼주면은 125도가 되죠. 그죠? 125도 더하기 65도 더하기 60도는 360도예요. 계산하면은 190, 120, 310이네요. 그럼 x 더하기 310은 360도니까 x는 50도가 되겠죠. 각 x는, 그쵸? 마무리합시다.